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어록해 일곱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도로혀와 이렇게 뒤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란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차이야라고 가린다, 막는다는 의미로 이렇게 란을 이렇게 이 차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려가 되겠습니다. 음으로 여가 되고 이렇게 줄이라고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쇠를 갈 때 쓰는 줄을 이렇게 여를 표기한 겁니다. 그래서 줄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뇨가 되겠습니다. 더위 잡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우 또는 부야 이렇게 돕다는 의미로 우 부야로 되어 있고요. 취, 우, 리란, 왈, 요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난을 다스리는 거를 이렇게 취하는 거를 가로되 이렇게 요리라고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음가는 이렇게 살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음이 이렇게 살자를 써주고 이렇게 쇠라고 써놨습니다. 그래서 자, 음이 이제 살도 되고 이렇게 이 또 쇠의 음가라고 이렇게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이 살이고 쇠, 이 우, 음이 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또 이 음이 산이고 산산지지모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흩어지는 그런 거를 모양을 보고 이렇게 산산지지모라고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조선시대 음가를 찾아보면 맥으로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음이 멱으로 되어 있습니다. 멱으로 되어 있고 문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우, 상마야 이렇게 말을 타는 거 상마야, 그리고 월야 넘는다는 의미로 이렇게 월야라고 표기를 했는데 다른 또 2번을 보면은 이렇게 이 문득을 이렇게 이 무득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니은자가 빠져 있는 게 또 특징입니다. 그래서 비교해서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사라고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글자는 이제 현대의 글자처럼 아직 잘 구현이 되지 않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아무튼 참고해 주시고요. 이 미훈에서 보면은 이렇게 이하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음이 이렇게 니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으로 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또 2번에서 보면은 이렇게 오오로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원 이렇게 이 유원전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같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말이 이렇게 온전한 거를 그렇게 이 언전야라고 이렇게 유언전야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으로 토가 되겠습니다. 찾다라고 되어 있고 이렇게 구야라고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득야 이렇게 이 얻는 것과 논할 논자에서 득야 노냐로 이렇게 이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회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다라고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디위 두디위라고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한디위 위, 두디위 위, 지, 1회, 2회라고 됐습니다. 그래서 가로대 이렇게 한 번 만나고 두 번 만나는 걸 가로대 이렇게 한디위 두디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쇼가 되겠습니다. 지금의 음가는 소인데 이렇게 조선의 음가는 이제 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야가 유야라고 됐습니다. 유야, 유할 이자에 유야라고 되어 있고요. 모로메라고 되어 있고 우 하여 티네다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훈에서 보면은 이렇게 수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름지기 숫자를 써서 이렇게 수야라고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으로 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만의 의미를 이렇게 힘힘타라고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같다는 힘이 두 번 반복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 점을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찍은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힘힘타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